차라리 영업정지 한 6개월 때려주세요. 그래야 <laughs> 안 할 거 아니야, 이런 거. 자, 일곱 번째 이야기 보겠습니다. 방금 그 매물 나갔네요 라고 부동산 실장 앞세운 낚시 영업이 속출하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중개보조원 앞세운 허위 매물 영업이 더 교묘해졌고요. 정부 플랫폼은 강력한 모니터링을 촉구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강한 처벌이 필요하다라는 얘기인데요. 사실 8월 20일 이후에 공인중개사법에 의한 부동산 허위 매물에 대한 규제가 굉장히 강화가 되어 있는 상황에서도 이런 이야기가 기사에 나오는 걸 보면서 좀 안타까운 부분이 있었습니다. 자, 부동산 편법 영업 사례에 대해서 여러 가지 얘기들이 나오는데요. 방금 거래된 매물이라고 해명하고 방문을 유도하거나 매물검수를 하지 않는 근무 외 시간에 허위 매물을 올렸다가 근무시간에는 삭제하거나 임대인과 친분이 있어 가격 조절이 가능하다며 허위 가격을 올리는 경우, 이미 계약이 완료된 물건을 내리지 않고 있다가 소비자가 해당 매물을 문의하면 공인중개사가 아닌 중개보조원이 다른 매물을 소개하는 경우들이 있다고 해요. 또 플랫폼 표시 광고에 다양한 내용들을 빠짐없이 명시하도록 되어 있는데 관련된 부분들을 대충 작성하거나 또는 적지 않는 경우, 이런 부분들이 문제가 되고 있다고 합니다. 민관 감시 강화를 해서 낚시 영업을 뿌리 뽑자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 국토부는 지난 8월부터 두 달간 모니터링을 하고요. 부동산 허위 과장 광고 24,000여 건에 대해서 문제가 발견된 8,800여 건을 시정 조치하고 402건에 대해서는 지자체 과태료 부과 처분을 내렸습니다. 어우, 중요한 부분이에요.
피눈물 나겠는데. <laughs> 402건 이거 하나당 50인가요?
그러니까 500이에요?
오, <laughs> 이게 얼마야?
네. 자, 그래서 위반 의심 처리한 402건은 주소지 방향 등의 부적확한 표기가 318건, 허위 과장 광고 등이 63건, 무자격자의 광고가 21건이라고 하고요. 세부 유형은 건축물 방향 표시 명시 위반 64건, 전화번호 명시 위반 47건, 건축물 행정기관 승인일자 명시 위반 33건이라고 얘기합니다. 자, 공인중개사는 정확한 매물을 등록하기 위한 노력을 좀 하셔야 될 것 같고, 이렇게 중개보조원을 대상으로 하는 뭐 이런 부분들이 자꾸 구설수에 올라가는 부분들이 발생하지 않게끔 자정 노력을 좀 해야 될 것 같은데, 저는 개인적으로 볼 때 이것도 공인중개사가 동네 북이다 라는 생각을 또 하게 됩니다. 이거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이 기사를 보셨더라고요. 사실 지금 보면 없어요, 허위 매물.
많이야, 많아.
아니야, 많이 없어.
많아.
많이 없어. <laughs> 알았어.
있어.
알았어. 완전 없진 않아.
응.
<laughs> 말을 바꿀게.
응.
완전 없진 않아.
아, 이게 약간 좀 다른 부분이 뭐냐면, 이게 보는 방면이 달라서 그래.
네. 네.
매물 어디다 올려요?
네이버에도 올리죠. 일단 네이버.
네이버 매물이잖아요. 거기엔 허위 매물을 안 올릴 수 있는데, 제가 얘기하는 건 뭐냐면, 저희 부동산 어디 카페에 매매란이 있어요.
그렇죠.
매물을 올리는 란이 있어요. 그 매물란의 의미는 뭐냐면, 내가 카페에 오랫동안 활동한 회원인데, 내가 팔고 싶은 매물이 있어.
그래요?
직거래로 올려라.
직거래.
그러니까 직거래라고 하는 게 매물 올리면 그거 보고 중개업자가 제가 중개해 드릴게요 할 수도 있고 또는 살려는 사람이 물어볼 수도 있잖아. 매치 성사는 거의 안 될 거예요. 왜냐하면 그거 보고는 나 같아도 잘 안 사니까.
그래.
근데 이제 왜냐하면 리스크가 많이 있으니까 이게 일반적인 매물이랑 달리 중개라고 하는 거는 사고 위험도 되게 크고 하기 때문에 그냥 일종의 그냥 구색 갖추기 형태라고 보면 돼요.
<laughs> 그럼. 그렇죠.
거기에다 매물 올리시는 분들이 많아요. 진짜 안 팔려서 올리시는 분이나 또는 수수료 좀 아껴보려고 올리시는 뭐 임대 매물이나 또 매매 매물이나 이제 이런 것들도 있는데요. 개중에 보면 중개업자분들이 그렇게 매물을 많이 올려요.
음,
제가 중개업자 매물이라고 판단이 되면 삭제하고 제재 처분합니다.
음,
다. 근데 이게 보면 본인 매물은 분명히 아니야.
음,
왜냐하면 매물을 여러 종류를 <laughs> 올리잖아.
음.
그렇게 많이 갖고 있을 수가 없잖아. 그 사람의 이력을 보면.
그렇지.
딱 보면 중개업자야.
음, 음.
그러면 전 뭐부터 보냐면 이걸 모르지 않잖아요. 특히 강화된 중개업법 보잖아요.
그렇죠.
다 위반이야.
음, 음,
500만 원짜리야. 말씀드린 대로라고 하면 엄청나게 올리세요. 그러니까 모르는 거야, 이분들은.
음,
중개업자신데 그런 식으로 중개업자 표시도 안 해.
음,
그러니까 자기가 중개업자라는 표시도 하지 않고 매물에 대한 정보도 제대로 포함하지 않아서 매물처럼 올리는 거예요. 나한테 연락하면 이제 그때 중개업자에 밝히는 거지.
음,
이런 식으로 올리는 분이 많다.
음,
그리고 중개보조원이라든가 이런 분들이 올리는 경우도 있고 또는 무자격 중개업자.
음,
전화해보면 일종의 컨설팅이라든가 이제 그런 분들도 많이 올리고 있거든요.
음, 음,
이게 이제 무슨 얘기냐면 매물 사이트에서는 어느 정도 정화가 됐거나 할 수 있는데 블로그라든가 어떤 부동산 매물 플랫폼이 아닌 형태로 매물을 홍보하는 쪽에는 여전히 많다고 생각해요.
음, 음, 음,
조금 그 문제가 생겨서 이제 피해를 입을 수 있는 부분도 있고, 예, 조금 조심하셔야 될 것 같긴 해요.
음, 음.
예.
뭐 저는 이제 공인중개사분들만 하고 있으니까. 근데 보면 실제 이 8월 21일 부동산 허위 매물 광고에 관한 법률이 시행되고 나서 교육도 많이 했고요. 그리고 또 제가 유튜브 올려놓은 거 조회수도 엄청 많아요. 다들 공인중개사 관점에서는 이런 부분들이 문제가 있고 거기에 따라 심각한 과태료 처분이 내려질 수 있다는 걸 다들 인지하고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허위 매물 광고를 안 하려고 해요. 다만 문제는 하나 있어. 뭐가 있냐면 플랫폼 표시 광고에다가 명시해야 되는 항목이 굉장히 많거든요. 문제는 뭐냐면 그걸 다 쓰기가 쉽지 않아요. 매물 광고 하나 하는데. 물론 써야겠지. 제가 진짜 안타까운 건 뭐냐면 이거를 플랫폼 입장에서 관련된 내용을 정확하게 쓰지 않을 경우에는 광고가 안 되게 막아버리면 그만일 것을.
어떻게 알아? 이게 제대로 썼는지 안 썼는지.
아니, 그러니까 여기 보면 빈칸으로 남겨두거나 또는 숫자를 써야 되는데 한글로 가능이라고 쓰거나 이런 식의 것들이 문제가 되는 거라는 거죠. 명시하도록 되어 있으면 거기다 숫자를 쓰면 이런 얘기 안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우리 그런 거 있잖아요.
입력하는 폼에 별표도 있어서 거기 비어져 있거나 이게 칸으로 안 채워져 있으면 입력이 아예 확인이 안 눌러지는 그런 <laughs> 식으로 시스템을 개선하면 좋겠다.
맞아요.
<laughs> 네.
그렇게 하면 끝날 거를, 이거는, 그것도 웃기는 거는 플랫폼 사업자도 이러한 부분들에 문제가 생기면 과태료가 500이고 공인중개사도 500이야. 아니 뭐 플랫폼 사업자가 이게 네이버 부동산이 500이 돈이겠어요? 이렇게 해놓으니까 말이 안 되지. 차라리 영업정지 한 6개월 때려주세요. 그래야 <laughs> 안 할 거 아니야 이런 거.
아유, 광고를 아예 안 하지.
그러니까 왜 그런 건 안 해? 무섭지? 광고 안 하면 거래 안 돌까 봐. 제가 개인적으로 보면 이게 열을 안 받을 수가 없어 지금.
목소리 커졌어.
그러니까 공인중개사는 동네 북이 아닙니다. 네. 말만 나오면 이렇게 때리는데, 뭐 공인중개사 입장에서는 실제 지금 굉장한 자정 노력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자격증이 없는 분들 또는 연세가 아주 많아서 상황에 대해서 정확하게 인지를 못하신 인지능이 떨어지시는 분들, 그 다음에 무자격자나 대업자, 컨설팅업자 이런 분들이 문제임에도 불구하고 그런 분들이 건수가 훨씬 많거든요. 그런 부분들이 마치 공인중개사가 다 그렇게 하느냐 이렇게 얘기하는 것도 문제고, 또 하나는 매물이 있는데 뭐 방금 거래된 매물이다 라고 해명했다라고 하는데 진짜 방금 거래된 매물도 있을 수 있어요. 이거를 왜 무조건 잘못이라고 얘기하냐고.
낚시 매물이 많다 이거죠.
아니, 그러니까 낚시 매물이라고 했지만 실제였을 수도 있다는 거지.
이제 그런 실제 그랬을 수도 있다. 예. 예.
그리고 또 여러 가지 얘기들 나오는데 뭐 이런 얘기들 나와요. 뭐 계약이 완료된 매물을 내리지 않고 있다가 소비자가 해당 매물을 문의하면 공인중개사가 아닌 뭐 어쩌고저쩌고 얘기 나오는데, 계약이 됐는데 해지하는 경우들도 있거든요. 그런데 계약이 됐다라는 표시를 일부러 안 하는 거예요. 왜 그러냐면 자기가 또 거래를 해야 되니까 계약은 해지된 상황인 거죠. 그러니까 거래를 할 수 있는 상황인 거예요. 이런 부분들도 있는데 이것도 뭐 무조건
그리고 이게 사실 그 부분도 약간 허위라고만 볼 수 없는 게 계약이 된 거를 이게 어떤 개념이냐면 임대인 입장에서는 계약이 안 됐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가계약금을 매수 의뢰자가 보냈어.
네.
그러면 그러니까 소유자, 만약에 매매를 했는데 소유자는 가계약금 받았단 말이에요. 그러면 계약이 됐어요라고 얘기를 해야 되는데 매도인 입장에서는 아직 계약서 정식으로 쓴 거 아니고 계약금도 다 받은 게 아니니까.
네.
그래서 이제 다른 부동산들한테는 매물이 아직 완전히 계약된 건 아니다. 나가진 않아서 이렇게 얘기하는, 그러니까 일종의 약간 유동적인 기간이 있는 거죠.
그렇죠.
계약서 쓰면 그 다음엔 저 정식으로 계약했어요. 내려주세요 할 수도 있고, 사실 그것도 얘기 안 하는
그렇죠. 그게 문제야.
매도인들도 많고, 내가 어느 부동산에 어떻게 어떻게 의뢰를 했는지도 잘 몰라. 그래서 얘기를 안 하는 경우도 있고, 그래서 본의 아니게 이제 나중에 그러면 매수인이 그 물건 살아있으면 보러 가고 싶은데 매수 의뢰인이 전화 오면 부동산이 그때 전화한단 말이에요. 그러면 매도인한테 전화해서 집 보러 가려고 그러는데요 라고 하면 매도인은 아, 그거 가계약금 들어왔어요. 그러면 아, 나갔구나. 그때 확인하고 매수인한테 그거 나갔다 그러네요. 하면 너 나간 물건 왜 올려놨어?
음, 음,
이제 욕하는 이런 사건 사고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거는 부득이하게 정보라는 게 다 이렇게 연결이 되어 있고 동시에 모두가 전지전능하게 알 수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또 이런 유동적인 상황도 있기 때문에 뭐 허위 매물이라고만은 볼 수 없는 사건 사례들이 분명히 많이 있어요.
그렇죠. 음,
네, 네, 그건 맞습니다.
맞아요. 그래서 억울하고요. 사실 이 기사를 보더라도 잘 보면 이런 얘기입니다. 허위 과장 광고 신고된 건이 24,000건인데 문제가 발견된 8,800여 건을 시정조치했다. 다시 얘기하면 시정조치를 해도 될 만큼 경미한 건이었다라는 얘기예요. 궁극적으로 24,000건 가운데 과태료는 겨우 402건이라는 거죠.
과태료는 400건. 그러니까 이게 한 5% 되는 건가요?
그런데 전체 매물 광고를 개수를 보면 전체 매물 건수는 수백만 건인데 그 중에 402건, 그것도 8월부터 지금까지라고 하면, 8월부터 두 달간이라고 얘기하면 실질적으로 여기서 얘기하는 것처럼 막 그렇게 허위 매물이 많아서 시장이 막 교란되고만 한 정도의, 그러니까 그 정도는 아니에요.
네, 네, 네. 1.6%밖에 안 돼. <laughs> 1.6%. 예,
전체 매물 광고 기준으로 볼 때는 아니 퍼센트를 계산하기도 어려울 정도일 거야.
예, 예, 예.
근데 마치 공인중개사가 이렇게 뭐 굉장히 불법 영업을 하는 것처럼 얘기하는 거 굉장히 좀 부당합니다. 부당하고요. 제가 꼭 드리고 싶은 얘기는 제발 공인중개사만 동네 북처럼 때려 제끼지 마시고 부동산 플랫폼을 통해서 해결할 방법을 찾아주시면 좋을 것 같고, 또 한편으로는 부동산 플랫폼 요새 임의적으로 중개하는 거 자꾸 걸리시는데 진짜 씨 다 가만 안 둘 겁니다. 진짜. <laughs> 이거 말도 안 되는 일들이에요. 공인중개사들이 광고를 하면서 내용을 너무 많이 입력하니까 입력된 정보를 가지고 임대 매칭하는 서비스를 월회비를 받고 하겠다는 이런 개소리들을 하시더라고. 요새 M자, 네, 아주 그냥 되도 않는 얘기예요.
M이면 어디지?
그래서 이거 전부 다 신고 대상입니다. 네, 개인정보 보호 동의 받지 않고 임의적으로 이런 형태로 가시는 거 전부 다 불법이라는 거 다시 한번 경고 드리면서 제 눈에 걸리면 <laughs> 가만 안 있겠습니다. 네. 자,
와, 2020년의 마지막 기사를 아주 그냥 <laughs> 엄청 쏟아내시네.
네.
이거 사실 나는 이거 별로 안 하고 싶었는데 한이 맺혀 있으신 이런 주제에 있으신 것 같아서 예, 사자후를 한번 소리 한번 질러.
네. 아, 그랬어요? 맞아요. 네. 네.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아니, 불쌍하잖아. 맨날 뭐 여기서 두들겨 맞고 저기서 두들겨 맞고.
거기다 뭐 국민청원 답변도 개떡같이 오고.
그래. 이게 다음 중에 나쁜 놈은 임차인, 임대인, 정부, 은행, 중개업자.
<laughs> 네.
이거 하면 2번일지 5번일지 헷갈리겠다. 거의 <laughs> 느낌은 거의 항상 보면 그냥 임대인 또는 중개업자가 나쁜 놈처럼 이렇게 이 사회가 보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언론에서 보는 관점이 또 사회에서 보는 관점이 그런 것 같아요.
그래도 임대인들은 부동산 경기 안 좋을 때는 또 칭찬받잖아요? 우리는 이건 <laughs> 좋을 때도 나쁜 놈. 그 부동산 경기 안 좋을 때는 중개사가 능력이 없어서 거래를 못 시켜서 가격이 안 올란대.
5번이 정답이네. 예.
아이고야, 진짜 말도 안 되는.
예. 먹고 살기 힘들다. <laughs> 예.
그러니까 말이에요. 자, 2020년 관련된 이야기들 총 나눠봤는데요. 너 오늘 한 해 어떠셨습니까, 소장님?
2020년, 저는 좀 큰 변화가 있었던 한 해였던 것 같아요.
오, 그래요?
예, 아무튼 막 좀 충격, 코로나도 너무 힘들? 그러니까 코로나도 너무 좀 생활 환경들이 많이 바뀌었기 때문에 적응하는 부분에 있어서 그랬고, 일단은 몸이 예전 같지 않다는 게 확 와닿는 게 이게 좀 사실 좀 충격이고, 개인적으로는 충격입니다. 예, 충격이고, 앞으로 남은 인생을 어떻게 살아야 되나에 대해서도 <laughs> 좀 진지하게 고민해보는 한 해가 됐고, 예,
여유 있다, 여유 있어. <laughs>
남은 인생을 이게 몸이 그렇게 힘들어지니까, 몸이 좀 달라지니까, 내가 계속 살 수 없다는 게 이렇게 확 죽겠구나, 언젠가는. 이제 그런 부분에 대해서 다시 생각해 보게 됐고, 그래서 가정에서의 나의 어떤 위치라든가 막 여러 가지 생각해 볼 만한 그런 어떤 한 해였던 것 같아요. 부동산 측면에서는 부동산 얘기를 부동산 별별수다는 계속 하고 있지만 부동산 TV에서 예전처럼 부동산 컨텐츠를, 부동산에 관련된 얘기를 많이 하지 않거든요. 별별수다만 하고 있지 지금 사실. 예. 그러니까 부동산 시장의 왜곡이 너무 더 커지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사실 좋으신 분들도 있지만 투자를 잘해서 아주 웃음 짓고 계신 분들도 있지만 오늘 내 얘기했지만 힘드신 분들이 너무 많거든요.
맞아요.
예, 그런 상황에서 막 같이 다른 어떤 유튜버들과 보조를 맞춰서 막 왜 잘못했어요? 뭐 어쨌어요? 당신들은 이래서 부자가 안 돼요. 왜 실패했나요? 뭐 이런 얘기들을 한다는 것 자체가 좀 너무 아픈 얘기이기 때문에 안 하기 시작했거든요. 그래서 이제 어떤 부동산 TV 채널의 성장세가 멈췄다. 예. 그런 변화도 하나 있었던 한 해였던 것 같고, 부동산 스터디 카페는 엄청 성장했고 계속 성장하고 있고, 예, 부동산에 대한 시장의 니즈 관심은 여전히 꺾이지 않는 것 같고, 그래서 뭐 먹고 사는 문제 쪽에서는 나쁘지 않았는데 개인적으로는, 그러나 그런 어떤 여러 가지 생각할 문제들 변수들 많았고, 또 최근에는 이제 자녀 교육 문제 이런 것 때문에 엄청 <laughs> 고민하고 있어서 이제 학부모로서도 이제 좀 막 생각할 게 많아지는, 어떻게 하면 좋은 부모가 될 수 있을까, 자녀를 이끌어줄 수 있는 부모가 될 수 있을까, 별 생각 안 했었는데 고민이 깊어지는 40대 후반이 이제 돼가는 것 같아요.
그렇죠. 네.
대표님은 어떠셨어요?
저는 사실 큰 변화가 있었어요. 대표적인 큰 변화가 오프라인 중심의 교육이 진행되어 오다가 온라인으로 확 전환돼 버린 거.
그렇죠. 네.
오, 그것 때문에 왓찔했었습니다만.
그래도 유튜브를 좀 빨리 했고 방송이라고 하는 거를 미리 자체적으로 소화할 수 있는 어떤 이 환경을 금방 꾸준히 해오셨기 때문에 이 코로나 급격하게 변하는 상황에서 굉장히 잘 대처하신 편에 속할 것 같은데요.
네. 맞아요.
네.
그래서 몇몇 분들은 정말 힘들어 하시는데 그나마 저희한테는 또 한 번 도약의 기회.
네. 남들이 힘든 걸 이제 싹 끌어 먹으면서 이렇게.
너무 웃기네.
<laughs> 어?
<laughs> 그래서 도약의 기회가 되지 않았나?
네.
네. 이런 생각이 들고 한편으로는 추구했던 방향 자체가 목적지를 향해서 한 발 한 발 더 다가가고 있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괜찮았고, 반면에는 이제 저도 이제 건강이 안 좋아요. 너무 무리했어. <laughs> 올 한 해 진짜 너무 무리해서 일주일에 강의를 막 4일, 5일씩 하다 보니까 너무 무리해서 내년에는 강의를 좀 줄여야 되는데.
근데 이 많은 식구들 어떻게 할 거야?
네. 그래서 이제 고민입니다. <laughs> 네.
빨리 그러면 이제 밑에 선생님을 키워야지.
그게 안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이게 아직 성공한 사업가가 되기엔 2% 부족한 거야.
그렇지.
이제 빨리 그런 후속 선생님들을 좀 더 하셔서 지금 하고 계신 직강하고 계신 부분의 파트들을 조금 채우셔서 언제까지 이렇게 혼자 다 이끌어갈 거야.
그게 부족한 거야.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이 가장 큰 리스크로 다가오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내년에는 아마 그 부분에 좀 더 주안점을 두어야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아무튼 올 한 해도 소장님이랑 별별수다 하면서 매주 만나면서 아주 즐겁고 유쾌한 상황이었고,
부동산 이슈들 이렇게 계속 나눌 수 있으니까 좋아요. 네.
그러니까요.
대표님 아니었으면 별별수다 진작에 끝났지.
<laughs> Me too.
<laughs> 이 지금 벌써 몇 년이야.
<laughs>
17, 18, 19, 20. 와, 만 4년을 했어요. 이제 내년 2월이면 만 4년 채우는 거고 그런 건데 뭐 내년에도 잘 <laughs>
그래. 그럼. <laughs> 아, 예.
네.
<laughs> 네.
잘 해봐요. 네.
그러니까요. 자, 저희가 2020년으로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네. 연말 연시 무탈하게 잘 보내시고요. 2021년에는 밝고 희망찬 소식을 가지고 여러분들 앞에 찾아뵈었으면 하는 소망을 전달해드리면서 저희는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